신장에 대한 부작용과 관련된 이야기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예. 대놓고 신장을 망가뜨리는.
오, 보시고 또 다 안 드실까 걱정돼서.
그래서 예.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조사가 실수한 거, 혹은 먹는 소비자가 실수한 거.
예. 전문가들의 올바른 제안, 닥터 제안의 이동환.
고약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오랜만에 악수 한번 하시죠. 네, 정말 반갑고요. 자, 우리 고약사님 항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하는 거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네.
자,
자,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이거 하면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오늘은요 정말 또 우리가 고약사님께서 항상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신장에 대한 부작용과 관련된 이야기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예.
네, 사실 왜 중요합니까? 신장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네.
일단은 신장과 간이 우리가 영양제나 의약품을 섭취하거나 복용할 때 그때 대사와 배설을 관여하는 게 간과 신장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간에서도 대사를 하고 배설까지 하고 신장에서도 대사를 하면서 배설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우리가 먹게 되면 많은 일을 하게 되는 게 이제 간과 신장이기 때문에 잘못 먹게 되거나 안 맞거나 너무 고용량을 섭취하게 되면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신장이 건강하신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고 싶고요.
맞아요. 네.
아주 이례적인 케이스들만 제가 굳이 찾아온 거기 때문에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네. 이거 보시고 또 다 안 드실까 걱정돼서.
예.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신장이 수치가 좀 안 좋아서 약은 먹지 않지만 주의하라라는 얘기를 들으신 분들이나 신장 때문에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예. 네. 네. 네.
일반적인 <laughs> 건강하신 분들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면 어떤 케이스가 있었는지 조금 간단하게 좀, 네, 얘기해 주세요.
예, 신장에 어떤 문제를 일으킨 그거를 이제 국가 단위 어떤 기관에서 조사한 경우는 없고요. 몇몇 논문에서 이제 샘플링을 해가지고 그걸 보고 해놓은 자료는 있습니다. 근데 신장에 이제 조금 치명적인 영향을 줬던 것들은 대부분 고용량을 잘못 먹었을 때 발생을 했던 것 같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먹으면 안 되는데 지금은 판매가 중단된 생약 그런 걸 먹고 나서 그런 경우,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아.
지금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것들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건강기능식품은 마크가 딱 찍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많이 안전하죠, 그래도. 네.
외국 제품에는 몇 가지 있어요. 실제로 신장 그냥 보내버리는 게 있거든요. 동종요법으로 쓰는 생약제제들이 있거든요.
아, 네네네.
근데 그런 건 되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는 없고 해외에도 잘 없지만 있어요.
그럼,
근데 그런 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걸 이렇게 막 직구해서 드시는 분들 중에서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잘 모르시면.
거의 안 계시는데 가끔 있더라고요.
네.
<laughs> 동종요법으로 비염 같은 거나 병원에서 좀 치료가 안 되는 그런 것들을 시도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주의하셔야 되고, 거기에 대한 얘기는 아닙니다.
아, 조심해요.
그냥 우리가 흔하게 먹을 수 있는 것 중에서 한번 골라봤고요.
네.
일반적으로 비타민 D는 되게 안전한데 실수로 이렇게 두 가지 실수입니다.
네.
제조사가 실수한 거, 혹은 먹는 소비자가 실수한 거. 제조사가 알약 하나에다가 용량을 잘못 때려 넣어서 이 한 알에 1000단위짜리가 몇만 단위가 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아니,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 이게 뭐냐면 그 비타민 D는 아주 소량만 넣어도 용량이 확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알약에다가 그 적혀있는 용량이 몇십 배 용량을 넣은 거죠. 몇만 단위를 넣어서 이걸 지속적으로 먹다가 신장이 안 좋아진 케이스가 있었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조금 어머님이 실수하신 케이스인데 외국 기준, 미국 기준으로 애기들 그 드랍 타입의 비타민 D가 있는데 맞습니다.
음. 아, 그쵸. 액체로 된 거.
그거를 5방울 이렇게만 넣어줘야 되는데 잘못해서 부었대요. <laughs>
그러면 몇십 배 용량이 들어간 거네요?
몇십만 단위가 들었으니까 거의 몇백 배 이상이 들어간 거죠.
네.
그래서 그걸 먹고 뭐 신장을 이식한 케이스가 있었고, 그리고 성인 같은 경우는 사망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음. 아, 네.
잘못 먹어가지고.
음, 음,
근데 이거는 <laughs> 거의 이건 굳이 가져온 거고 희박하죠. 몇십만 단위를 먹을 일이 없거든요.
음, 음,
그리고 몇십만 단위를 먹었을 때도 대부분은 몸에서 버텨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근데 이 비타민 D라는 게 사실 액체로 나온 것들이 있잖아요. 먹기 편하게 하려고.
네네. 네.
그게 오히려 용량 조절이 어려워서 좀 걱정도 좀 되네요.
네.
과용량을 먹을 수도 있을까 봐.
우리나라 제품들은 대부분 좀 정교하게 잘 조절이 되는데, 외국 제품도 물론 이제 문제는 없을 거지만 간혹 가다가 이게 스포이드 타입이 아니고 방울 떨어뜨리는 것 중에서 이렇게 잘못 조절되는 케이스, 그런 경우도, 예, 예.
네. 네. 음. 그럴 경우에 그러니까 만약 알약으로 만들었다고 따지면 한 알 먹을 거를 100알 먹는 경우가 되는 거잖아요.
네.
잘못 하다 보면.
네, 네.
야, 그러니까 문제가 생길 수 있군요. 네.
예, 그런 케이스가 좀 보고가 됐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 게르마늄인데요.
네. 게르마늄?
우리나라에서는 판매가 안 됩니다.
게르마늄 영양제 있나요?
없습니다. 이게 미국에서도 이게 과거에는 판매가 됐는데 이게 판매가 중단된 성분인데요.
네. 네.
이 게르마늄이 지금 직구로 팔고 있어요.
어,
네이버에서 쳐보시면은 게르마늄을 이렇게 미국에서는 못 팔고 유럽에서는 팔고 있거든요.
그래요? 어,
이 게르마늄은 대놓고 신장을 망가뜨리는, 그래서 이 신장을 망가뜨리는 작용 때문에 미국에서 판매가 중단된 성분입니다.
음, 오,
그래서
먹으면 안 되겠네. 음,
게르마늄을 그냥 단기간 먹고 신장이 급격하게 안 좋아진 케이스가 워낙 많아서 이제 판매가 중단됐는데, 굳이 유럽 쪽에서 직구 하시는 분이 계셔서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고요.
<laughs> 음,
게르마늄이 이게 해독해주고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너무나 좋다고 포장이 돼 있습니다.
음,
실제로 네이버에서 게르마늄 치시면 많아요.
음. 아,
그래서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게르마늄은 안 된다.
네.
오케이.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 크롬입니다.
크롬.
크롬은 이제 적정 범위 내에선 좋은데 이것도 이제 고용량.
크롬은 좋잖아요. 몸에. 네.
보통 이제 100에서 200 마이크로그램 이 정도를 먹는데, 네, 근데 1200에서 2400 마이크로그램에서 부작용 케이스가 보고가 됐고요.
아, 고용량. 그쵸. 그 정도 많이 먹죠. 아,
대부분은 이제 그 인슐린 저항성 개선시켜가지고 그 체지방, 예, 당뇨와 체지방 이런 쪽으로 접근하신 분들이 욕심내서 많이 먹은 케이스에서 발생한 부작용이에요.
그쵸. 당뇨에 도움이 되죠. 네. 아, 욕심내면 안 돼요. 그래서 맞아요.
네. 특히 이제 크롬이나 아연 같은 그런 미량 원소들은 딱 정해진 용량을 드시는 게 좋고요.
맞습니다. 네.
특히 크롬은 좀 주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그리고 이제 마그네슘 고용량 섭취했을 때, 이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신장이 정상이신 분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 몸에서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배설하고 재흡수하고 원활하게 다 이루어지는데, 신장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니까, 그분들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크레아틴을 고용량 10에서 20g, 20에서 30g을 먹었을 때, 네네, 신장에 영향을 줬다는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네. 아, 크레아틴. 네. 아, 그렇죠. 그것도 좀 과도하게 먹으면 문제가 생기겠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좀 간접적으로 영향을 준 케이스인데, 비타민 C를 고용량 먹어서 결석이 생기고 그 결석으로 인해서 신결석이 이제 신장에 이제 문제를 일으킨 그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네, 네. 문제를 일으키고. 네.
이렇게 이제 굳이 갖다 붙인 케이스들이고요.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유통되고 용량이 적절하게 잘 잡혀있는 그런 제품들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사실 너무 직구를 좋아하는 것도 별로 안 좋은 것 같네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그러면 신장을 지키기 위해서 영양제 먹지 말란 말이냐 이런 얘기 하실 것 같아요.
그쵸. 겁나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 한번 해주세요. 그런 분들한테 뭐라고 말씀해 주고 싶으신가요?
요거는 제가 굳이 가져온 케이스이기 때문에 99.95%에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네. 99.99%한테 해당되지 않는 얘기다.
네.
네.
그렇지만 노파심에 말씀드린 거니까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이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우리가 크롬을 이렇게 많이 먹을 일도 없고 비타민 D를 정말 이렇게 많이 먹을 일도 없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게르마늄 안 드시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지만 신장은 되게 중요한 장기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조금 신경만 쓰시면, 신경만 쓰자?
네.
그 정도만 하시면은 거의 걱정을 안 하셔도 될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걱정 말라고 하시는 <laughs> 우리 고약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 편안하게 가지시고, 신장 역시 중요하죠. 또 신장 기능이 안 좋은 분들은 당연히 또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되는 건 맞고요. 자, 오늘 이렇게 또 영양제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서 신장과 관련된 이야기 좀 많이 잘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계속해서 또 좋은 이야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닥터제안의 이동환, 감사합니다.
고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